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제가 최근에 아오시마 고전프라를 만들어 봤거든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로봇 고전프라 모델인데, 뭐 우리로 치면은 뭐 한 사백 원 프라, 뭐 삼백 원, 사백 원 프라 정도 되는 이제 로봇, 뭐 슈퍼 로봇 그 프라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드는 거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전설거신 이데온이라는 로봇이고, 어, 그런데 보니까 얘네들은 이제 뭐 반다이도 마찬가지겠지만은 이제 소형 프라다 보니까 어, 러너가 두 벌이지만은 뭐 두 벌 혹은 세 벌이지만은 이렇게 이제 옥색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다 단색. 그래서 이제 뭐 고전 좋아하시면은 근데 이제 접착, 접착식이죠. 어, 접착해서 조립만 해도 뭐 나름의 어떤 그런 멋과, 어, 그런, 어, 어떤 스타일이 있긴 있는데, 어, 이 박스 아트라든지 아니면 완성 장례하고 대비해서 봤을 때는 완전 괴리가 크죠, 그죠? 나름의 그래도 좀, 어, 색분할이나 좀, 어, 못해도 한 투 컬러 정도는 돼주면 더 보기는 좋을 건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그냥 제가 뭐 많이 부족하지만 한번 도색을 해봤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이제 좀 배워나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도색을 했는데 뭐 드는 어떤 소감하고 또 약간의 포인트 있게 작업했던 부분을 좀 설명드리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바로 뭐 설명드리면은, 어, 드리기 전에, 어, 아오시마하고 반다이는 슈퍼로봇 뭐 라이센스가 겹치는 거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 그래서 이제, 어, 트라이가 지 세븐, 그리고 아트란자, 요건 옛날에 아카데미에서 나왔죠, 그죠? 소형 아트란자, 그리고 이제 다이탄, 어, 쓰리, 얘도 다 옥색이죠. 이 아오시마제가 옥색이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제가 만드는 전설거신 이데온이죠, 그죠? 그래서 겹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반다이제만으로는 커버가 안 되어서, 어, 아오시마제도 아마 구하시면은 좀 더 좀 폭넓게 즐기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데온 같은 경우에는 음, 첫째는 이게 좀 약간 좀 묵직하거든요, 느낌이. 세워둬도 이제 이 잘 넘어지지 않죠, 그죠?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아마 작업할 때 어, 사진 몇 장 찍어둔 것 같은데, 어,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게추를, 어, 좀 넣어 주시면은 꽤 묵직하면서, 어, 초합금 맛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은 제가 약간 트렌드가 이제 무게추를 좀 넣자입니다. 어, 플라스틱 모형이긴 하지만은 적당한 무게감이 있으면은 그만큼, 어, 손맛도 좋아지고 또 고급진 어떤 제품으로 느껴지는 그런 뭐 착시 효과일 수도 있고, 그죠? 그래서, 어, 어느 정도의 무게감이 있는 게 참 좋다. 뭐 밀리터리 항공기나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어, 이런 에스에프물에서는 적당한 무게감을 위해서, 어, 무게추를 넣어주면은 좋고, 또 잘 안 넘어가니까 더, 또 기능적인 것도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무게추 작업을 해줬습니다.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박스는 치워버려 가지고 잘 못 찾겠는데, 음, 우리가 이제, 어, 개인이라든지 어떤 사물에 대해서 업그레이드를 한다 그러면은 보통 이제 added, 추가나 가미한다는 걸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죠? 이제 더한다는 의미죠, 그죠? 업그레이드가 되려 그러면은 백에서 플러스 이십을 하면 백이십, 이제 더 커졌으니까. 근데 뭐 다이어트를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어, 뭔가 좀 나한테 필요치 않거나 기존에 있던 것들의 어떤 가치 증가에 별로 기여가 없는 애들은 빼주는 게 더 이제 내가 업그레이드 하는 데는 좋을 수 있겠죠, 그죠? 뭐 운동선수라든지 이런 사람들도 뭐 어떻게 뭐 어떤 비만적인 부분이 있으면은 그 부분을 빼주어야지 어떤 경기력 향상에 도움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뭐 근육을 만들어 준다든지. 그래서 얘도, 어, 박스 아트를 보니까 음, 여기 이제 구멍이 있는 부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구멍. 다리 부분도 그렇고 여기, 여기, 여기도 제가 뚫었습니다. 어, 조립하고, 어, 박스 아트들이 디테일한 그림 어떤 그런 요소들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데 다 일관성 있게 그려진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구멍이 있는 걸 보고, 아, 얘는, 어, 뭔가 패널 라인을 뭐 이렇게 파준다거나 아니면 얇은 플라판들을 이렇게 막 붙여 가지고 디테일을 플러스적인 의미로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마이너스 빼주는 의미로 해도 꽤 디테일이 살 수 있을 것 같아 해가지고 여기 이제 구멍을 뚫어주고, 이런 부분도 이제 구멍을 뚫어줬습니다. 뚫어주니까 좀 더, 어, 뭔가 파츠를 부착한 건 아니지만은 좀 더 좀 디테일한 맛이 있고, 그죠? 좀 더 기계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거죠. 이런 배 부분도 제가 뚫어주고, 어, 어깨 이 부분도 제가 뚫어주고, 또 뒤쪽도 이런 부분도 이제 제가 좀 포인트, 뭐 박스 아트는 있는 건 아닌데 약간 전체적인 흐름의 느낌으로, 그죠? 이런 데도 좀 뚫어주고, 그죠? 어, 이런 데도 좀 뚫어주고, 어, 핀, 이 구멍의 크기를 조금 달리함으로써 좀 반지름도 피할 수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좀 뚫어주고 나서 이렇게 다 작업을 해보니까 꽤 만족스러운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이게 그림을 보니까 이 팔 부분이 이제 뚫려 있는 건데, 근데 제품은 막혀 있고 여기에 이제 그 도색으로 이제 커버를 했더라고요. 이제 검정 계열의 색을 칠해 가지고. 근데 저는 핀바이스를 많이 사용을 하니까 이거 뚫어 버렸습니다. 그죠? 근데 뚫, 어, 뚫고 조립하기 전에 내부에 검정색을 칠했으면 좋았을 건데 검정 느낌은 좀 덜하니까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이 부분도 제가 이제 핀바이스로 활용해 가지고 다 뚫어주니까 좀 더, 어, 거신의 느낌이 살아나죠. 그죠? 더 디테일하면서도, 그죠? 그래서 우리가 디테일업을 생각해 볼 때, 어, 플러스적인 관-, 관점만 생각할 게 아니라 마이너스적인 의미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지 않나. 그리고 이 마이너스적인 부분은, 어, 개인의 시간과 노력만 들어가면 되지, 뭐 추가적인 옵션 파츠나 이런 것들을 뭐 구입할 필요는 없으니까 꽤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뭐, 어, 종합적으로는 이제 플러스적인 부분과 마이너스적인 부분을 잘 조화롭게 하면은 이렇게 소형 프라도 꽤 멋스럽게 만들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구멍은 그렇고, 이제 세 번째 포인트 마지막으로는, 아, 도색을 했는데, 이 기본 레드는 그 라카 캔 스프레이입니다. 그죠? Red, pure red. 근데 이제 이렇게 이 세세한 부분에 이런 것들이 이제 사실 디테일도 없죠. 그죠? 이렇게 패널 라인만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 색이 좀 다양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마스킹 하기는 좀 까다롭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붓도색으로 가자 해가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 부분도 이게 뭐 우주 전함인지 아니면은 뭐 변신 뭐 기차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또 창문 같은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근데 이 부분에 제가 마스킹을 한번 해봤습니다. 시험적으로. 물론 붓도색이고요. 근데 붓도색에도 어, 그 페인트를 거의 원액에 가깝게 진하게 해가지고 칠하니까 마스킹 테이프 효과가 꽤 괜찮게 나오더라. 이런 걸 제가 좀 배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아, 좀 붓도색에서도 마스킹 테이프를 좀 활용해 볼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면 깔끔하죠, 그죠? 깔끔하게. 굳이, 어, 캔 스프레이 사용하지 않더라도 깔끔하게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요거 이제 에나멜 블루, 블루입니다. 어, blue. Royal blue는 아닌 것 같고 블루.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스킹을 해줘야 되는데 거의 마지막 부분이고, 초반기에는 제가 붓터치를 여기 했습니다. 이렇게 어, 무광 흰색으로 두 번 정도 했어요. 근데 요건 미스를 하면은 안 되죠. 어, 여기 깨끗하게 안 지워지기 때문에 거의 그냥 실수 없이 하려고 이렇게 뭐 회색이라든지 흰색 이렇게 칠해주고, 어, 요 지구본처럼 된 요 부분만 분리된 파츠 해가지고 그린 칠해서 붙였고, 이 부분과 이 부분 총 그린의 이 반구 모양은 세 개인데 이데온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그냥 붓도색인데 최대한 실수 없도록 한번 칠해 보도록 하고, 어, 가슴 상단 부위에도 이게 창문 같은 부분이 있는데 여기 제가 좀 번지고 그래 가지고 덧칠하다 보니까 색이 조금 깨끗하게는 안 나왔어요. 근데 아, 돌이켜 보니까 여기도 구멍을 뚫어주는 게 훨씬 깔끔하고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부분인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좀 아쉽고, 어, 구멍을 뚫지 않는다면은 마스킹 테이프를 활용해 가지고 붓칠할 때 그렇게 좀 깨끗하게 해주면 더 좋지 않았나. 가슴 부위도 마찬가지고, 그죠? 여기서 뭐 어떻게 보면 또 뭐 좀 편하게 작업을 했는데, 우리 예전에 뭐 낙서하거나, 그죠? 뭐 그림 그릴 때 크게 계획을 가진다거나, 그죠? 이렇게 잘 그려봐야지 하는 욕심 없이 했는데 뭐 결과가 괜찮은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얘도 크게 뭐 기대 없이 한번 뚝딱 해봤는데 뭐 나름 이데온의 느낌을 제가 좀 이렇게 경험할 수 있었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드 느낌의 로봇들은 그 강렬함이 있어 가지고 일단 한 오십 퍼센트는 먹고 가는 것 같네요. <laughs> 그죠? 뭐 특출나게 뭔가 무장이 있다거나, 그죠? 뭐 윙이나 이런 거 없이 아주 그냥 노멀한 느낌이잖아요. 뭐 천이십팔 호처럼 그냥 뭐 나는 주먹으로 싸운다 이런 느낌인데, 아, 이데온 이 레드로 하다 보니까 참 그, 그 레드의 강렬함이 그대로 이렇게 발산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보면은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어, 에나멜 크롬 실버도 은, 은색발이 괜찮지만은 얘는 특별히 이제 제가 마스킹 해가지고 캔 스프레이 실버 리퍼를 해줬습니다. 확실히 이 부분은 어, 라카 색상 자체가 발색이 굉장히 좋죠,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해가 이제 기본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복-, 몸통이나 본체가 뭐 다양한 색이 아니라 레드 베이스에다가 디테일한 부분만 붓도색으로 좀 가미해 주면 되니까 이렇게 칠하시면 되고, 주먹이라든지 발 부분은 어, 그 설명서 보니까 블랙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sea blue라 그래 가지고 아주 검정에 가까운 파랑인데 검정에 가까운 색을 칠하니까 어, 좀 더 다채로운 느낌이 들죠, 그죠? 어, 블랙은 아니지만은. 그리고 실제 아마 여기 요 키트 아오시마제 만들어 보시면은 이 도끼날 같은 부분이 이, 이렇게 구십 도가 되려 그러면은 발이 발목이 이 부분에 이렇게 딱 트여 있죠, 그죠? 이 정강이 부분에 라인을 맞춰 가지고 트여 있는데, 그죠? 요게 아, 제대로 안 맞아요. 그래서 이게 구십 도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칼로 잘라냈어요. 이게 라인 맞춘다고. 그 부분은 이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당한 무게감에 어, 적재적소에 적당한 구멍 같은 부분을 좀 뚫어주고, 그죠? 이렇게 이, 이 부분은 오백 원 프라지만은 어, 이렇게 관절부가, 음, 이렇게, 그죠? 좀 독특하게 돼 있어 가지고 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여기 저, 여기는 왜 또 움직이지 않죠? 음, 음, 좀 꽉 끼구나. 어. 다리는 가동폭이 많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각각 물리기 때문에 단단하게 물려져서 이제 낙지 관절하는 뭐 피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데온 키트, 그리고 뭐, 어, 어, 사백 원 프라 오백 원 프라에 해당하는 아오시마제들은 뭐 단색이니까 어, 기본색을 뭐 캔 스프레이로 좀 뿌리고 붓도색 해가지고 어느 정도 퀄리티 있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뭐 장식장을 좀 더 풍요롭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부담 없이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어, 아오시마제를 만들 수도 있고 한번 소형 프라들도 좀 만들면서 도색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렇게 또 작업하게 되면은 소개해 볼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